요런 거 봅시다. 이분 또 이분 오토네. 그지? 자, 여러분 12시 지났는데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뭐야? 이거 누구야 이거? 약간 이제 뭔가 이렇게 악당같이 생겼는데, 아, 이분 맵은 앞으로 나가질 않아. 앞으로 가질 않아. 맨날 그 자리야. 아, 커비야. 아, 커비 기사. 어쩐지 좀 점프하는 모습이나 이런 게 좀 커비랑 비슷하게 생겼더라. 이분 맵은 앞으로 가질 않습니다. 내가 이게 앞인지 이게 앞인지 뭐 알 방법이 없어. 아이고, 아이, 많이도 맞는다. 길기도 길다. 또 이제 33초 정도 남았거든요, 지금. 또 1초 남기고 깨려고 이분이 작정을 했다, 작정을 했어. 어떻게든 시간을 딱 맞추려고. 하여간 대단하신 분이야. 16초 남았거든요. 13초, 10초, 8, 아, 8초. 오토로 이렇게 시간 쓰는 것도 힘들 거야. 그죠? 그냥 볼 때마다 새로워, 어쨌든 이분은.